안녕하세요. 저는 아기호랑이 어흥 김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는 마약 범죄를 예방하시려면 다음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해외여행 시 대마 성분이 들어있는 젤리, 초콜릿 제품에 주의하세요. 둘째, 의료용 마약류 남용은 처벌받습니다. 셋째, 수상한 고수익 아르바이트를 조심하세요. 마약 운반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마약 범죄 피해는 누구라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. 예방하세요, 예방하세요. 마약 예방 태연이와 함께. 감사합니다.